안녕하세요. 엔지유의 두기입니다. 며칠 전인 십일월 십오일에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이 있었어요. 저에게는 약 육 년 뒤에 일어날 일이지만 언니와 오빠들 공부하느라 많이 힘드셨죠? 시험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빌겠습니다. 저도 문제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어 문제를 제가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물론 많이 틀리겠지만 칠십 분 동안 보는 시험이더라고요. 제가 풀어보고 몇 개 맞는지 한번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갈게요. 영어 문제는 총 사십오 문항이에요. 사십오 문항 중에서 열일곱 문항은 요 노트북에 있는 듣기평가 문제예요. 듣기평가 문제가 다 끝나면 이론 문제를 풀게요. 시작! 듣기평가 문제 열일곱 문제를 다 풀었고요. 나머지 이론 문제를 풀어볼게요. 점수를 매겨본 결과 이 점짜리는 열여섯 개, 삼 점짜리는 총 네 개를 맞아서 사십사 점이 나왔어요. 그런데 듣기평가는 열일곱 문제 중에서 다섯 개밖에 안 틀렸어요. 자그마치 열두 개나 맞았어요. 와! 문제를 풀어본 결과 이론은 단어를 하나도 모르겠어서 감으로 다 찍었어요. 듣기평가는 영어를 배운 학생들이라면 한 번쯤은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능 보신 언니 오빠들 결과 나오기 전까지 마음 편히 놓고 신나게 놀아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안녕!